어느 분의 아버지에게 그 두려웠던 진단이 내려졌습니다. 암이라는 거예요. 그러나 그 화학요법을 받는 도중에 아버지는 예수님을 믿는 신자가 되었고, 또 나중에는 그분의 병세도 차도를 보여서 놀랍게도 십팔 개월 동안 암세포가 보이지 않았답니다. 그런데 얼마 지나서 암이 재발해서 이전보다 더 악화됐습니다. 아들과 며느리는 <clears throat> 암이 재발한 현실에 걱정과 의문도 생기긴 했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믿음으로 그 현실을 받아들였습니다. 처음 발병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줄곧 돌봐 오셨는지를 알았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우리가 왜 시련을 겪는지 언제나 이해하지는 못합니다. 참혹하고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고난, 그 고난과 상실을 겪었던 욥의 경우가 분명히 그랬습니다. 그러나 수많은 질문을 하면서도 욥은 십이 장에서 보니까 하나님이 능력 있는 분이심을 이렇게 선포했습니다. 십사 절에 <clears throat> 그가 헐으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, 또 이십삼 절에 보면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신다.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. 이렇게 길게 나열하는 가운데서 욥은 하나님이 고통이나 고난을 허락하신 동기나 이유에 관해서는 언급하지도 않았습니다. 또 거기에 대한 대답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욥은 십삼 절에 보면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도다. 이렇게 확신 있게 말하고 있습니다.
우리는 하나님이 왜 우리 삶에 역경을 허락하시는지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. 암투병 중이신 아버님도 그 그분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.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그분의 손 안에 두고 계십니다. 지혜와 능력과 명철이 다 주님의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다 이해하지는 못해도 우리는 그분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사랑의 손 안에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. 여러분, 지금 어떤 역경을 거치고 계십니까? 그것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고 계시다는 것을 아는데 어떤 도움을 줍니까? 삶과 씨름하고 있을 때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우리는 신뢰할 수 있습니다. 아멘.